멀리서 찾아온 친구들의 기뻐하는 얼굴이 마음속에 각인됐다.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의 동거인 김희영 티엔씨재단 이사가 에스엔에스에 남긴 글인데요. 그런데 의외의 인맥이 포착됐습니다. 바로 배우 박보검 씨와 같이 찍은 사진을 이제 김 이사가 공개를 한 건데 두 사람이 인연이 좀 있었나요?
지금 박보검 씨 같은 경우는 한국관광 명예 홍보대사로 되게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나라를 알릴 수 있는 행사라고 하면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는데요. 근데 지금 이 해당 장소는 이 김수자 작가의 전시였습니다.
음,
근데 김수자 작가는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고요. 최근에 프랑스에서는 명예 훈장까지 받을 정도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굉장히 유명한 작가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박보검 씨와에도 평소 인연이 있어서 김수자 작가가 전시를 하게 되면 이 박보검 씨를 초대를 해서 전시를 관람하기도 했기 때문에 두 작가와 이 박보검 씨 간의 연관이 있는 거고요.
그렇군요. 음,
김희영 이사 같은 경우는 이 해당 전시를 기획한 총괄 디렉터입니다.
예.
그러다 보니까 전시를 하나로 매개체로 해서 이 박보검 씨와 김희영 씨가 만난 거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네. 그렇군요. 그러니까 박보검 씨와 인연이 있었다는 건데, 아니 알고 보니까 우리 박주희 변호사도 박보검 씨와 인연이 있다면서요?
아, 제가 한 대학교 대학원에서 강의를 할 때 이 박보검 씨가 제 수업을 청강하고 싶다라고 해서 직접 이메일 보내서 청강 신청을 한 적이 있어요.
예. 오.
그래서 전 처음에 연예인이 이런 메일을 보낼 거라고 생각을 못하고 동명이인일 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실제로 박보검 씨가 제 수업을 듣고 싶다라고 해서 직접 이메일을 보내서 이 청강을 하는 것 보고 아, 이 친구는 정말 진실되게 이 공부도 하고 열정이 넘치는 친구구나라고 감탄한 적이 있습니다.
네. 그랬군요. <laughs> 네. 어. 뭐 파도 파도 미담이라는데 우리 박 변호사님도 미담을 또 추가해 주셨어요.
그러니까요.
그런데 이 김 이사 얘기를 조금 더 해보면 사실 그동안 언론에는 모습을 좀 안 드러내 왔었는데 에스엔에스로는 활발히 소통을 해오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김 이사 최근에 작년에 저 기억나는 것이 한 여성지에서 단독 보도를 하면서 인터뷰 기사를 실은 적이 있어요. 그러면서 그 한참 이혼 소송 관련된 와중이었습니다. 그땐 아, 오해와 비난의 시선을 잘 안다. 지금은 때가 아니다. 언젠가 궁금한 모든 이야기를 나눌 때가 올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이 여성지가 보도했는데 보면은 김희영 이사장 측에서 즉각 반박을 했어요.
음, 그래요.
저것은 우리가 공식적으로 인터뷰를 응한 것이 아니다. 기자가 그때 어, 그 미술관에 찾아왔고 그냥 몇 마디 나눈 것이 보도된 것이지 공식적으로 인터뷰한 게 아니다라고 부인을 할 정도로 어떤 언론의 취재라든지 인터뷰 입장 밝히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뭔가 신중하게 하는 입장이었는데 보면은 에스엔에스에는 본인이 글을 좀 자주 올리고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왜 올렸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면은 이번 전시 같은 경우가 그 열리는 선회원이라는 곳이 에스케이 창업회장이 살던 사저였어요.
네.
원래는 교육 공간으로 이용을 하다가 이번에 뭔가 전시 공간으로 바뀌었고 조금 전 얘기했던 김수자 작가가 한국에서 한옥에서 이렇게 설치 미술을 또 해보는 게 처음이라고 합니다.
아. 네.
본인이 기획자로 나서서 뭔가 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알리고 싶다 이런 생각 때문에 저렇게 박보검 씨와 찍은 사진도 올리고 김수자 작가와 인터뷰한 글도 올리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는 뭔가 좀 적극적으로 소통을 하고 있는데 일각에서는 그래도 아직 좀 때가 이른 게 아닌가 하는 반응을 보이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
음. 이 정도로 하나 더해서 그 노소영 관장이랑 지금 최태원 회장 세기의 이혼 이거 사실상 거의 막바지 수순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렇죠. 얘기를 들어보니까 빠르면 다음 주에 이거 결론이 나올 수 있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한 언론 매체가 단독을 달고 낸 기사인데요. 십팔 일이 대법원의 전원합의체가 이루어지는 날입니다.
예.
그런데 그 전원합의체에서 이 사건을 어, 심리를 할 것이다. 그리고 종결할 것이다. 라는 그런, 어, 추측 기사를 냈습니다. 뭐 추측의 어떤 이유는 사실 앵커도 말씀하셨지만 굉장히 오래됐어요.
네.
이 심이 지금 선고된 게 작년 오월이었잖아요. 그래서 일 년이 넘었고 또 대법원에서 이 사건과 관련해서 각 그, 어, 대법관들이 모든 어떤 그런 그 과정들, 그러니까 심리하고 하는 과정들을 다 끝마쳤다고 합니다.
음.
이제 선고기일만 지정하는 것만 남아 있었는데 이번 전원합의체 날 십팔 일에서 그 선고일을 지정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기사입니다.
네. 아. 그 언론이 채널A 단독 보도였다는 점
네, 맞아요.
네네.
짚어드리겠습니다. 자, 일 심은요. 에스케이 주식을 최 회장 개인 재산으로 봐서 육백육십오억 원의 분할 산정을 했었고요. 하지만 항소심은 노태우 전 대통령의 비자금 일부가 그러니까 에스케이로 유입이 됐다면서 일조 삼천팔백억 원대 재산 분할을 인정을 했죠. 당시 최 회장 말 들어보시죠.
재산 분할에 관련돼서 객관적이고 좀 명백한 오류가 발견되었습니다. 부디 대법원의 현명한 아, 판단이 있기를 바라고 또 이를 바로 잡아주셨으면 하는 간곡한 바람입니다.
이후에도 양측은 치열했습니다. 최 회장은 아버지 고 최종현 에스케이 선대회장의 이 육성 파일까지 법원에 제출했죠.
내가 정부에서 뭘 무슨 특혜를 받니? 내가 무슨 특혜를 했다. 사돈이니까 그걸 힘을 빌려가지고 남을 경쟁했는데 찌글로 눌렀다던가 이런 거. 일절 전부 피했다. 사천삼백억씩 돈을 내고 일시불을 하고서 제이 이동통신을 사는데 무슨 뭐 증권회사에 뭐 저를 사는데 내가 뭐 거기다 돈을 막 사돈한테 비자금 빌려다가 내가 사고 그러냐. 그건 뭐 이제 누가 보더라도 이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.
자, 지금 상황을 정리를 해보면 그러니까 에스케이가 최, 최 전 회장의 그 사돈인 노태우 전 대통령 측의 특혜를 받아서 성장했다. 이거를 항소심 판단이 나왔던 부분에 대해서 반박을 한 거고, 노 관장 측에서는 최 회장이 과거 수감 시절 자신한테 보낸 서신을 제출하면서 또 맞불을 놓은 건데, 아니 개인적으로 박 변호사님 보시기에는 이 둘 중에 재판에 뭐가 더 영향을 미칠 걸로 보세요?
사실 이 쟁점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것처럼 에스케이그룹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노 전 대통령의 기여가 있었는지가 쟁점이고, 또 그것과 관련해서 지금, 어, 지금 바, 보신 이 음성 파일 같은 경우는 전혀 기여가 없었다라는 걸 반박하는 증거이긴 한데요.
네.
근데 문제는 상고심 같은 경우는 법률심입니다. 그러니까 법률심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관계나 증거를 가지고 따, 따지는 게 아니라 이 이심의 판단이 어떤 법률에 위반이 있는지 이 부분을 판단을 하는 부분이거든요.
음.
근데 일 심과 이 심이 달랐던 거는 이 심에서는 이 에스케이그룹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노 전 대통령의 기여가 있었다라고 인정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인정한 항소심의 판결 자체에 어떤 위반이, 법률 위반이 있는지 어떤 오류가 있는지 그 부분만 상고심에서는 판단하는 부분이지 사실관계를 일일이 다시 한번 다투지는 않습니다.
음.
그렇기 때문에 양측에서 뭐 옥중 서신이라든지 아니면 음성 파일 같은 걸 제출하긴 했지만 그게 어, 상고심 판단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둘 다 미치지는 않고요.
그래요. 예.
다만 이심의 판단에 있어서 어떤 부분이 오류가 있었는지 법률적으로 그렇게 어, 사돈이 돈을 넘겨줬다라는 그 증거 가지고 그런 그 어음 수표 있었잖아요. 어음을 가지고 항소심을 판단하는 게 법률 위반인지 이 부분을 쟁점으로 볼 것 같습니다.
음. 그렇군요. 항소심 판단에서 나온 그 재산 분할액이 이게 무려 일조 원대다 보니까 대법원 결론에 따라서 이거 그룹 지배구조까지 바뀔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관측들도 나와요.
그렇습니다. 에스케이 내부적으로 가장 고민되는 어떤 지점일 것 같고요. 말씀하셨듯이 일조 삼천팔백팔억 원을 어, 갑작스럽게 어, 지불을 해야 된다면 어, 가장 지금 그, 그 정도 액수에 걸맞는 그런 그 주식이 에스케이 주식이거든요.
음.
에스케이의 주식이 십칠 점 칠삼 퍼센트를 지금 최 회장이 소유하고 있는데 그게 약 한 이조 원 가까이 됩니다.
네. 음.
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. 에스케이 지분을 만약에 그 정도로 판다 그러면 에스케이 그룹의 대주주가 흔들려요.
네.
지분율이 확 낮아지니까. 그렇기 때문에 다른 어떤 경우의 수도 몇 가지 있긴 해요. 에스케이 실트론 주식이 칠천억 원 정도 있고 뭐 또 에스케이 자사주 이십오 퍼센트가 있고, 하지만 이 모든 그런 그 경우의 수가 사실 쉽지 않아요. 간접 소유를 했다든지 뭐 제삼자 매각을 해야 된다든지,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의 수도 지금 다 아마 에스케이는 경우의 수를 다 해서 따져가면서 대응을 할 것입니다만, 만약에 그대로 이심 그대로 간다고 한다면 상당히 뭐 이 지분과 관련해서 사모펀드와 손을 잡아야 된다든지 협력 그런 또 화이트 그런 그 엔젤 투자자들과 또 다시 손을 잡아야 된다든지 여러 가지 고민되는 지점들이 있을 겁니다.
네. 어. 그렇군요. 아, 경우의 수 뭐 다 따지고 있다라고 하셨는데 우리 이남희 기자 경제부장 오래 하셨으니까 지금 재계 분위기 아삭하실 것 같은데 에스케이 분위기 어떻습니까?
일단은요, 이런 큰 걸 앞두고 있으면 공식 입장을 안 내요.
어.
왜냐하면은 어떤 대법원에 영향을 주거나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공식 입장을 주지 않고 지금 신중하게 지켜보는 분위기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예.
아, 채널A의 보도로 이제 이번 십팔 일 날 바로 대법원 전원 합의체에서 이 결론이 날 것이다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법조계 취재해 보니까요. 이렇게 대법원 그 전원 합의체 결론이 나와도 이제 판결 같은 경우 나오는 데는 또 한 달 정도 소요가 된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기간이 또 에스케이한테는 중요할 것 같은데 신중하게 지켜볼 걸로 보입니다.
네, 또 곧 결론이 나올 텐데 이 상황은 더 지켜보기로 하고요.